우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각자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라는 이 구절 말씀을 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좋아할까요? 외모를 보지 않는다 하시는 이 말씀을 보고 참 좋아합니다. 특히나 외, 외모적으로, 외적으로 그렇게 나아 보이지 않는 저같이 이렇게 통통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 구절을 참 좋아합니다. 아, 하나님은 외모를 안 보시는구나. 그런데 이 말씀은요, 어떻게 보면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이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이라는 말은 사람의 전 인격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성격도 인격도 인성도 그 사람의 모든 됨됨이와 그 사람의 신앙심까지, 그러니까 모든 전 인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이 말을 우리가 좋아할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차라리 외모를 보시는 게 더 안 나을까 할 정도로 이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렵고 힘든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는 이 말에, 이 단어에 집중을 해서 참 좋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든다는 것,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마음에 든다는 것, 이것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들을 모아놓은 성경장이 있습니다. 그게 어딘가 하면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믿음장이라고 부르고, 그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주인공은 아, 주인공인 아벨에 대한 이야기는 첫 번째로 나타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주인공인 아벨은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에 참 합당한 자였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참 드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아벨은 어떤 사람이었기에, 아니 우리가 아벨은 성경에서 정말 얼마 나타나지 않는, 이 구절에서만 잠시 나타나는, 창세기 사 장에서만 잠시 나타나는 사람인데, 아니 도대체 어떻게 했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었으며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에 합당한 자가 되었을까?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아벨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사람인 아담과 하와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형이 있었습니다. 형의 이름은 가인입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인 아벨이 있었습니다. 형인 가인은 직업이 농부였습니다. 농사를 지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었고, 동생 아벨은 양을 키우는 사람이었으므로 그의 직업은 목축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양을 잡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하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 동생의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데 형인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 형이 분노를 일으킵니다. 아니, 하나님이 왜 내 동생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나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 라는 이 분노가 결국에는 폭발하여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고 맙니다. 우리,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인류 최초의 살인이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셔서 이런 끔찍한 일이 그 집안에서 일어나게 하셨을까요? 도대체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받으신 것일까요? 우리는 쉽게 얘기해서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 옛날 목사님들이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왜 받으셨다고요? 피의 제사다. 아벨은 뭐를 드렸다고요? 양을 잡아드렸다. 그리고 가인은 곡식을 드렸으므로 하나님은 피가 있는 제사를 받으심으로 가인의 제사는 피가 없고 아벨의 제사는 피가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라고 말하는 우리 옛날 목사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저는 이것은 틀렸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피의 제사, 다시 말해서 희생제물에 대한 규례는요, 아벨의 때에는 제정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은 아직까지 하시지 않았다고요. 희생제물에 대한 것은 출애굽기 십팔 장이 되어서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 첫 번째로 나타나고, 그리고 하나님은 피의 제사를 받으신다라는 피해를 통한 제사에 대한 규례는 레위기에 가서야 생긴다고요. 그러므로 아직 처음 때인 아담과 하와와 그의 아들 자녀들인 가인과 아벨의 때인 이때에는 피해 제사에 대한 규례가 없었어요. 그러므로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피해 제사라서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피가 없어서 받지 않으셨다는 말은 분명히 틀린 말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그것도 아니라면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분명히 그들 사이에 뭔가가 다른 게 있지 않았을까요? 그죠? 분명히 다름이 있었을 겁니다. 뭔가가 달랐기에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무엇이 차이가 있었을까요? 그들의 차이는 다름이 아닌 질적 차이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질적인 차이라고 하는 것은 제물에 대한 질적인 차이가 아니에요. 뭔가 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하고자 하는 마음의 질적인 차이였습니다. 마음이 질적으로 아예 가인과 아벨은 달랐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라고 말합니다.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창세기 사 장에 나타나는 내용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 잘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도 가인과 아벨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장면을 자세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그들이 같이 제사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 결과를 얻었습니다. 자, 먼저 가인은 창세기 사 장에 보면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마소라 사본이라고 하는 다른 성경에서 보면 그는 땅의 열매들 중에서 얼마를 하나님께 드렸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가 농사하는 것 중에 얼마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렸다, 이 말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그도 나름대로 구별을 했어요, 안 했어요? 구별을 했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말하기를 그는 아마도 추수가 다 끝난 다음에 좋은 것은 다 빼놓고 모아들인 다음에 땅에 떨어진 남은 이삭들 있죠. 남은 그 뭐라고 남은 벼들, 그것들을 모아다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성경학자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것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나머지 땅에 떨어진 그런 것들을 주워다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까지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도 나름대로 구별하여 거두어들인 곡식 중에 얼마만큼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기는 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구별했고요. 나름대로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간 사람입니다. 그 반면에 아벨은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렸느냐? 창세기 사 장 말씀에 보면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그의 직업이 목자였으니까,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그가 거느린 양떼들 중에 첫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 창세기 사 장 사 절이에요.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기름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 어떻게 보면 기름이라고 하는 단어, 또는 어, 살찐이라고 하는 단어, 또는 좋은이라고 하는 그런 모든 뜻이 내포되어 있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벨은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렸느냐? 양의 새끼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튼튼해 보이는 것으로, 가장 기름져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 이 말이에요. 양의 첫 새끼 중에 가장 살찌고 기름진 놈으로. 이것을 또한 마소라 사본에 의하면 그는 양의 첫 새끼 하나만 하나님 앞에 드린 게 아니라 양떼들 중에 모든 양의 첫 새끼로부터 가장 좋은 것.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어미 암놈의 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의 새끼를 낳으면 그 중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것만 눈에 띄기만 하면, 새끼들이 양이 막 수십 수백 마리를 키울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암놈들이 새끼를 계속해서 놓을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눈에 띄는 좋은 것만 보이면 뭐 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아벨이었다는 거예요. 양의 첫 새끼와 기름진 것으로, 이것을 우리 현대적인 해석으로 잘못 생각하면, 아, 첫 번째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야 라고 해가지고 구별 없이 무조건, 물론 그 마음은 너무나 좋은 것이고 하나님 앞에 참된 것이지만 마치 열심히 일을 해서 얻은 첫 월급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그것이 마치 대단한 것이 되는 것이냐 그렇게 해석해서 그것을 막 요구하고 하는 그러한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아니라고요. 그렇게까지는 아니라고요. 물론 하나님 앞에 내가 첫 번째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첫 월급을 드리고 무엇을 드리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마치 그렇게 하고 나면 무언가 대단한 것이 더 나타날 것인 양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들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생각이라고요. 왜냐하면 오늘 아벨을 보니까요, 첫 번째 양의 새끼를 드리는 것, 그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은 첫 번째 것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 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늘 좋은 것만 보이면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다고요.
구별을 하되 어떻게 구별해요? 양을 키우다가 새끼를 낳는데 튼튼해 보이기만 하면, 좋아 보이기만 하면, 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싶다. 와, 저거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치고 싶다. 라는 마음이 아벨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었다고요. 자, 여기까지 보면 가인과 아벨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분명히 있습니다. 그의 마음의 차이 너무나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바친 제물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봐라, 가인은 곡식을 드렸고 아벨은 양을 드렸기 때문에 되었다 라고 하는 제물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우리는 잘못된 결론에 도, 도달하게 된다고요. 그런데 오늘 분명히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가인과 아벨의 차이는 드려진 제물의 차이가 아니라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의 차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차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벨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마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늘 최상의 것으로 드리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그렇게 크지 않은 사람인 것 같아요. 물론 얼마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맞지만 늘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하는 욕심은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것만큼만 드려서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하면 괜찮겠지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진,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최상의 것으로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가인이었고요. 마음이 늘 최상의 것으로 준비된 자가 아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또 잘못 생각하면, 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뭔가를 많이 바쳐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또 잘못된 결론에 도달하고 만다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일을 하여 얻는 많은 재물들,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 어, 드려야 하는가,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설정된, 하나님만 아시고 나만 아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요즘 이제 점점 우리 현대 목사님들, 좀 젊은 목사님들은 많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십일조를 하고 헌금을 하고 하는 것들이 진짜 모두 다 전적으로 교회에다가 해야 되느냐, 아니면 이것을 좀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곳에 쓸 수 있는 곳에 쓰는 것이 또 괜찮은 것이냐 하는 것들에 대한 해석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저는 괜찮다고 보는 쪽이에요. 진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가 그가 맨날 살찌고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갖다 바쳐서 도 맞겠지만, 이것보다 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것은 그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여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양이 아니라 뭐예요? 마음의 질이라는 겁니다.
비록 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것들이 좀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는 좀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 마음만은 하나님을 향하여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 앞, 하나님을 가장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두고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이라면 그 양은 좀 적어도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에 나타나는 과부의 두 렙돈에 대한 이야기 아닙니까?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이 과부가 두 렙돈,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몇천 원 정도랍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가장 기본 금액이 두 렙돈이었대요. 두 렙돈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도 없었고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릴 수도 없었답니다. 그런데 이 두 렙돈, 가난한 과부에게 있어서는 큰 돈이었나 봐요. 많은 성경학자들이 말하기를 아마도 이 과부는 두 렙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성전에 들어오기 직전까지 많은 일을 했거나 아니면 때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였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다고요. 그렇게 도움을 청하였든 밖에서 일을 하여 구하였든 정말 억지로 억지로 구하여 마련한 두 렙돈을 하나님 앞에 갖다 바쳤더니, 지금으로 말하면 그냥 몇천 원, 한 이삼천 원의 돈을 헌금함에 넣었더니 그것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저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 아니, 그 중에는요, 성전에 들어와서 지금으로 말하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헌금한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요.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제쳐두고 예수님께서 과부가 두 렙돈을 넣은 게 가장 큰 금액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뭐가 커요? 예수님께서 보신 것은 뭐라고요? 그의 마음이었다. 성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가장 최상의 것으로 드리고 싶어서 없는 두 렙돈, 그것을 마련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겨우겨우 준비하여 두 렙돈이 준비되자마자 뭐 했을까요? 성전으로 뛰어왔을 거라고요. 아, 나 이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수 있어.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어. 라는 기쁜 마음으로 두 렙돈을 들고 그 과부는 성전을 향하여 열심을 다하여 달려왔을 거라고요. 그것을 보신 예수님께서 이 여자가 가장 큰 금액, 가장 귀한 예물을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뭐라고요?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만큼 하면 됐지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최상의 마음, 정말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가장 귀한 분, 우리를 구원하신 분, 우리를 예배자로 삼아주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며 정말 최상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벨은요, 그렇게 열심을 다하여 살았습니다. 가인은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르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가인에게 네 동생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내가 동생을 어떻게 합니까? 너 내가 동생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야, 네가 선을 행하였다면, 다시 말하면 네가 이제까지 똑바로 살았다면 네가 내가 지금 묻는 말에 네가 왜 화를 내겠느냐? 너는 분명히 잘못한 게 있으니까, 네가 동생을 죽였으니까 나한테 화내는 게 아니야? 너는 이제부터 죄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저주의 말씀을 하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을 행하다라는 말은 유익하다, 아름답게 하다, 옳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의 미완료형이랍니다. 그러니까 미완료형은 뭐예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네가 선을 행하였으면 이라는 말은 네가 이제까지 매 순간순간마다 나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옳은 모습으로, 유익한 모습으로 살아왔었다면, 네가 하나님 앞 나 여호와에게 예배를 할 때마다 아벨처럼 온전한 마음, 최상의 마음을 가지고 계속하여 그렇게 예배하며 살아왔었다면 이런 일이 벌어질 일이 뭐가 있느냐? 네가 동생을 죽일 일이 어디에 있겠느냐? 내가 너의 예배를, 제사를 받지 않았다고 네가 분을 낼 일이 어디에 있었느냐? 네가 이때까지 계속하여 매 순간마다 똑바로 살아왔었다면 이런 일 안 벌어질 거 아니야. 다시 말하면 뭐예요? 네가 그렇게 살지 못했으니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따라서 너는 이제부터 죄와 함께 살아가는 자가 되고 죄를 다스리는 자가 될 것이다. 죄가 너를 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아벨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매 순간마다 올바르게, 유익하게, 아름답게, 옳게 살아왔었다는 겁니다.
늘 최상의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바르게 사는 것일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그 순간뿐 아니라 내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가고 옳게 살아갈까 하는 것을 늘 고민하며 매 순간마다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아벨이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신 겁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이 가인과 아벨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도 적당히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만 하면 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가인도 자기의 곡식을 거두고 난 다음에 얼마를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추릴 때 그 순간만큼은 좋았을 거예요. 아, 하나님 이거 받지 않으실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 않을까? 라는 생각에 그 기쁜 마음으로 추려서 분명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아갔을 거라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적당히의 마음을 받지 않으시고 최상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최상의 마음이라는 것은 완벽한 백 퍼센트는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는 늘 죄인이, 죄인이기에, 우리는 부족함을 늘 가진 사람이기에 우리는 백이라고 생각하며 나아갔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을 때도 많이 있을 거라고요. 백 퍼센트 가지고 나아간다고 했지만 가다가 다 흘려버리고 남는 것 없이 정말 너무나 초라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있을 거라고요. 그러나 그러한 모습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때로는 백 퍼센트라고 생각했는데 남은 것이 십 퍼센트밖에 없는 마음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최상의 것이라면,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하나님이 받으시겠지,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겠지 하는 늘 하나님을 향한 중심의 마음이, 최상의 마음이 있다면 때로는 백이 아니라 십이라도, 때로는 다 흘려버리고 남는 것 없이 너무나 초라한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기뻐 받으시고 그 가운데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러한 모습으로 아벨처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가인의 적당한 모습이 아니라 아벨의 최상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최상의 모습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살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며 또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